됐어, 찍었어.
와.
아이, 뭐 보여야지.
우와.
와, 여기 올라오는 거다.
아, 서빈아, 여기 엄마 봐봐. 서빈아, 엄마 봐봐.
나 보드 타고 싶어, 보드.
배워서 타, 배워서. 배워야 된다고.
그거는 좀 더 커야지.
와.
아니, 요번가 아니라 또 올 수 있어.
우와.
엄마 봐봐, 니아나.
조금 더 형아가 돼야지.
우와.
아이고, 이뻐.
아, 내가 이렇게 추울 줄 몰라서 안 갖고 왔는데. <laughs> 안 입고 왔는데.
당연히 스키장 춥지, 당연히.
야, 나무 끝내준다. 그지?
아빠, 나 출발할 때 안녕해.
뭐를? 커비 다시 찍으면 되지. 자, 출발! 가라! 잘 가! 김서빈이네, 이거. 서빈아! 김서빈! 김서빈! 또 내려올 때 아빠 소리 질러, 아빠 불러. 알았지? 미안해, 미안해. 아, 이거 찍기가 어렵네. 앞에 안 보여서. 미안아! 내려와. 오, 진짜 이쁘다. 오, 너무 추워. 얘는 눈에서 태어난 왕자요? 아유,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 어우, 발기다. 야, 너도 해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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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세게 하면 안 돼. 다쳐, 엄마, 둘이. 어우, 아무것도 안 보여.